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신축년 이제 3월 거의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운의 어떤 시작이 되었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시간인데, 자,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현재 운을 알아보는 자가 테스트에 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사주를 공부를 하면 대운의 흐름 또는 올 한 해 행년이라고 올 한 해의 운을 우리가 이렇게 느낄 수가 있습니다. 알아볼 수가 있는데, 자, 누구나 쉽게 공부를 안 하신 분들도 또는 공부를 하고 계시는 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나 쉽게 현재 나의 운의 상태를 어떻게 내가 자가 테스트로 알아볼 수 있는지, 자, 5가지를 제가 이렇게 한번 뽑아 봤습니다. 자, 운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를 들면 제가 장사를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할 때, 자, 운이라는 것은 하나의 날씨를 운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장사를 하러 밖을 이렇게 나가는데, 자, 무엇을 이제 팔고 거기에서 수익을 얻어서 나의 어떤 하루의 결과를 가져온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데, 자, 날씨가 오늘 비가 오고 태풍이 치고 굉장히 어둡고, 자, 이런 어떤 날씨라는 운에 내가 놓여 있다면 아마 오늘 하루 장사는 굉장히 힘든 어떤 결과가 나온다라고 미리 예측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뭐 날씨가 화창하고 굉장히 밝고 뭔가 이렇게 느낌상으로도 오늘은 굉장히 기분이 좋다라고 할 때는, 자, 이때는 뭔가 정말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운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우리 인간은 스스로 본능적으로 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어떤 본능의 능력이 다 있는데, 자, 운이라는 것 또한 우리가 충분히 현재의 나의 그 상태를 느낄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5가지로 여러분 현재 운의 상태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현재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나의 주변에 있는가를 한번 여러분이 이렇게 체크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현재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자, 나는 지금 현재뿐만 아니라 오래전부터 그런 사람이 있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나의 옆에 있다라는 것은 하나의 어떤 운의 정체를 만들어내고 운이 흘러가는, 자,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운이라는 흐름이 늪에 빠졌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체가 되고 걸림돌이 앞에 나타나고 또 늪이라는, 자, 그런 어떤 곳에 빠져서 허우적대고 있는 상태의 운이다라고 하면, 자, 굉장히 이 운은 앞으로 밝아지고 상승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조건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인연의 모습을 통해서 나의 현재 운을 충분히 우리가 느낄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첫 번째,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이 있는가? 자, 나는 너무 많다. 굉장히 운이 막힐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에서 내가 오랫동안 벗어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할 때는 과감하게 이 인연들과 멀어져야 됩니다. 자, 이것을 내가 과감하게 했을 때 나는 운이 상승하는 기회를 만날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첫 번째 중요한 얘기였습니다. 자, 두 번째는 현재 운을 알아보는 자가 테스트의 두 번째입니다. 최근에 나는 사건, 사고, 질병을 겪었다라고 하시는 분. 자, 최근에 나는 사건, 사고, 질병을 겪었다. 자, 질병, 건강적인 어떤 병을 나는 겪고 있다. 또는 뭐 사건, 사고라고 하면 굉장히 포괄적인 내용들이 많은데, 자, 금전적인 문제의 어떤 사건, 사고를 포함해서 여러 가지 형사, 민사, 여러 가지 사건들 또는 뭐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구설수라든지 신간이라든지 싸움이라든지, 자, 이런 것들 인한, 자, 그런 어떤 사건들도 모두 포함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나는 최근에 사건, 사고, 질병을 겪고 있다. 자, 이런 뜻은 지금 현재 나의 운이 굉장히 탁해졌다라는 하나의 신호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또 요즘은 굉장히 긍정의 힘에 대한 얘기를 굉장히 많은 분들이 책을 통해서 또는 많은 어떤 강의를 통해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져라 라고 해서 너무나 또 과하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많이 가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굉장히 한편으로는 또 조심해야 되는 부분인데, 자, 이렇게 내가 최근에 사건 사고를 겪고 질병을 겪었다라고 해서, 자, 이것을 그냥 나는 액땜했다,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한다, 재수가 없어서 이런 일을 겪었다라고 그냥 넘어가 버리면 굉장히 위험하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최근에 사건 사고를 겪고 어떤 질병을 나는 겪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왜 내가 이렇게 기운이 탁해졌는가를 반드시 알아내셔야 됩니다. 자, 내가 무엇을 잘못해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자, 이것을 내가 알아내는 반성의 시간, 공부의 시간을 반드시 가져야지만이 다시 이런 어떤 사건, 사고, 질병으로 더 강하게 이어지는 고리를 끊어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지 않고 사건, 사고, 질병을 겪고 나서 아, 그냥 액땜했다. 아니면 재수가 좋지 않아서 이런 일을 겪었다. 자, 이런 식으로 얼렁뚱땅 이렇게 마무리하고 넘어간다면 다음에는 더 큰 어떤 사건, 사고, 질병이 예고돼 있다라는 것을 꼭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현재 운을 스스로 알아볼 수 있는 자가 테스트 세 번째는 지금 나는 어떤 변화와 도전을 시도 중이고 노력 중이다 라는 분, 굉장히 긍정적인 운의 흐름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보인다. 자, 지금 나는 어떤 변화, 변동, 시도, 노력을 노력 중이다, 도전 중이다. 자, 어떤 내가 이때까지 한번 저것을 해보고 싶다라고 했던 하나의 도전을 나는 지금 현재 꾸준히 노력하고, 자, 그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를 행동으로도 옮기고 있다. 자, 이런 분들은 굉장히 운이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조건을 가지고 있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현재 삶에 굉장히 만족하시는 분들도 의외로 많은데, 자, 그런 분들이 하나같이 하시는 얘기가 나는 이대로가 참 좋다, 그냥 이대로 살다 가고 싶다라고 하는데, 자, 이런 분들 또한 앞으로 운이 굉장히 나빠질 가능성이 많은 어떤 조건을 가진 분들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인간을 포함해서 모든 살아있는 이 생명의 에너지들을 스스로 발전하고 성장하는 과정을 이루어내지 못한다면 이제 정체와 퇴락의 길을 맞이하게 됩니다. 자, 인간에게 정체와 이 퇴락하는 기운은 고통과 아픔의 시간을 만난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세 번째도 굉장히 중요한 자가 테스트의 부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현재 운을 스스로 자가 테스트 할 수 있는 네 번째 기준은 나의 현재 마음이 나보다 이웃을 향해서 그 마음이 나는 흐르고 있다라는 분. 자, 이렇게 공동체를 향한 공적인 마음이 강해지고 커질수록 우리의 기운은 굉장히 상승하고 밝아지고 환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요즘 먹고 살기 힘든데 내가 누구를 생각할 시간이 어디에 있습니까? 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자, 이런 분들은 앞으로 운이 좋아질 가능성이 별로 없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누군가를 향한 마음이 경제적인 어떤 형편이 좋아진다라고 해서 그 마음이 더 커지는 것은 절대로 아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 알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의 형편을 더 좋게 만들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기운이 크고 밝고 환하고 확장되어야지만 여러분의 기운이 좋아집니다. 기운 속에는 경제적인 형편과 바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내가 남을 향한 마음이 생기고, 내가 우리 공동체를 향한 마음이 생기고, 내가 이 지구를 향한 큰 나의 이 마음의 에너지가 커질 때 내가 운이 상승할 수 있는 조건을 나는 충분히 가졌고, 그 운은 빠르게 상승할 수 있는, 자, 그런 어떤 시기를 만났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요즘같이 정말 힘든 세상에 이럴 때일수록 우리 이웃을 위해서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가라는 것을 여러분을 한번 여러분 마음가짐으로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의 작은 행동 하나가 요즘은 굉장히 이 전염병이 이렇게 많이 확산되는 시대인데, 나의 행동 하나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을 수 있는가를 먼저 생각하는, 자, 큰 어떤 마음으로 여러분이 돌아갔을 때 여러분의 기운은 상승하고 여러분의 운은 더욱더 밝은 쪽으로 흘러간다라는 것을 꼭 잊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입니다. 현재의 운을 알아보는 자가 테스트 마지막입니다. 다섯 번째 중에, 자, 나는 명상과 영성 개발에 꾸준히 노력하고 실천과 반복을 하고 있다. 자, 이런 분들, 나는 명상과 영성 개발에 꾸준히 노력하고 실천하고 있다. 자, 이런 분들은 운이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 조건을 지금 현재 가졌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명상과 영성의 이 기운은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지금 알고 있습니다. 모든 우리의 운명을 변화시키는 것은 우리의 마음에서 시작된다라는 것을 많이 알고 계십니다. 지금 현재 WHO에서도 2000년대 이후에 들어서 건강한 사람의 정의를 내렸는데, 자, 2000년대 넘어서 한 가지가 더 추가된 내용이 있습니다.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우리가 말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육체적인 건강, 두 번째는 정신적인 건강, 세 번째는 사회 공동체와 이루어내는 사회적인 건강. 자, 그리고 하나 2000년대 이후에 추가된 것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영적인 건강입니다. 영적으로 얼마나 이 사람이 건강한 사람인가. 자, 이 네 가지가 모두 합쳐져서 건강한 사람이다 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WHO에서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은 얼마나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입니까? 자, 정신이 건강하다라는 것은 이해가 가는데 영적으로 건강한 상태가 과연 뭘까? 조금 애매하기도 하는데, 영적으로 건강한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를 깨닫는 사람, 그리고 나는 왜 이 땅에 와서 무엇을 하기 위해서 나는 이 인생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라는 것을 정확하게 알고자 하고 아는 사람입니다. 자, 이렇게 명상과 영성의 개발에 꾸준히 노력하고 실천하고 반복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분은 굉장히 운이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현재 운을 알아보는 자가 테스트 5가지를 여러분들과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자, 나의 현재 운은 어떤 현상으로 지금 놓여져 있는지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런 모든 것들이 나는 다 현재 충족되고 있다라는 분들은 현재 나의 운은 굉장히 밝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으니까 아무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5가지를 이렇게 들어보니까 나는 너무 많은 목록이 지금 부정적인 상황에 놓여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이 내용이 너무 공감이 간다라고 하실 때는 자, 그 하나하나를 바꾸시면 됩니다. 인연과 어떤 좋지 않은 자, 이런 현상 속에 놓이신 분들은 빨리 인연과 이별로서 그 사람과 이 연결고리를 끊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거 또 한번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의 환하고 밝은 인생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노력했습니다. 자, 오늘도 편안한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온이었습니다.